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저녁입니다. 목요일 저녁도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나 약해 있을 때에도 주님은 함께 계시고 나 소망 잃을 때에도 주님은 내게 오시네. 나 시험 당할 때에도 주님이 지켜주시고 나 실망당할 때에도 주님이 위로하시네. 주님만이 내 힘이시며 오 주님만이 날 도우시네. 오 나의 주님 내 아버지여 오 나의 주님 내 사랑이여.
나 약해
있을 때에도 주님은 함께 계시고 나 소망 잃을 때에도 주님은 내게 오시네. 나 시험 당할 때에도 주님이 지켜주시고 나 실망당할 때에도 주님이 위로하시네. 주님만이 내 힘이시며 오 주님만이 날 도우시네. 오 나의 주님, 내 아버지여, 오 나의 주님, 내 사랑이여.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이십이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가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 깃같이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베실로 짜서 세마포 속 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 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께 성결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떤 모습, 어떤 자세가 되어야 할까요? 그것을 제사장의 관, 이 모자죠. 모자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을 봅니다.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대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쓰는 모자가 있습니다. 모자 전면 패에 쓰여진 글자가 여호와께 성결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대제사장은 성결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성결해야 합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받아주십니다. 대제사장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자신의 정결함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자신의 의로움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자신의 어떤 공로를 가지고 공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성결하다고 보아 주셔야 됩니다. 아론은 부족하지만 이마에 적혀있는 여호와의 성결이라는 글귀를 보아주십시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성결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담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글귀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성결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글귀 안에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말씀 때문에 대제사장은 때마다 이스라엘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이처럼 큰 힘이 있습니다. 부족하고 온전치 못한 사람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성결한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결케 되어집니다. 이런 인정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말씀을 기억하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또 오늘 성결케 되는 그런 복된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적용입니다. 성결함은 하나님 앞에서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성결해야 합니다. 나는 어떤 부분에서 성결해야 할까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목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연로하고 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가족의 건강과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친척들과 친구들을 위해서 오늘 특별히 기도하는 날입니다. 오늘 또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